2019년 1분기 거린을 위한 사천왕 사냥터 정리, 그리고 첫 사천왕 추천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림자 노리시고 지금 유튜브에 채팅 주고 계시는 YKK님이시죠. 각 사천왕의 주요 사냥터의 상제와 레어 정리, 2019년 1월 12일자 기준, 어느 정도는 템 세팅이 완료된 사천왕 기준. 증장, 장점, 타 사천왕과 사냥터가 겹치지 않아 메리트가 있음. 클릭 전쟁을 정말 중요하게 보시는데 저도 진짜 공감되는 것 같아요. 단점, 세팅 비용이 상대적으로 비쌈. 수룡, 평균 수익 4천에서 5천, 5천도 가능합니까? 이거는 굳이 제가 정확하게 조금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래 방향의 수룡이에요. 윗방향 수룡에선 절대 이렇게 안 나와요. 아래 방향의 수룡입니다. 저는 이제 3000 후반에서 4000 초반. 근데 이번에 맵이 바뀌었잖아요. 계단식이 없어져서 5000도 가능한가 봐요. 아마 장갑, 아마 신발. 현무 서버에서는 아마 장갑이 벌써 이 정도까지 떨어졌군요. 제가 평소에 아마 장신이 레어템이 시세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 시세가 점점 떨어지면 야, 이거 증장 유저분들이 어떻게 하실까. 증장 유저분들이 사냥터를 대이동을 하실 수도 있다. 수룡이 레어템이 시세가 떨어져 버리면 더 이상 메리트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유통기한이 있다. 조금 유통기한이 살짝 있는 편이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격수 경험치 5억, 이건 공감됩니다. 보통 이제 5억에서 5.5억, 진짜 아무리 잘 까셔도 한 6억, 타루 3천에서 4천. 이거는 조금, 이것도 조금 가능한가 이게? 스펙이 엄청 좋으신 분이라면 될 수도 있다. 아마요대 11억에서 12억. 아마요대가 가격이 다르군요. 태양반지 8억, 격수 경험치 3억, 광내 아마쿠사 7천에서 9천, 그 번개가 담긴 구슬이었던가? 그 어떤 구슬이었더라? 황제장갑 5억에서 6억, 연못 이무기 3,500에서 4,000, 바투어리 10억에서 12억, 격수 경험치 6억. 요즘에는 이제 7억 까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더라고요. 나미님, 청룡투랑 바투어리 띠도 수요가 애매해서 어디가 딱 좋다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로가 3,500에서 4,000. 이제 수익이라고 하셔가지고 유기전까지 포함한 거죠. 청룡투구 5.5에서 6억, 7에서 8억. 깔끔하게 정리해주셨네 진짜. 딱 이제 증장분들이 갈만한 사냥터, 경험치, 레어, 수익. 그리고 다문 센스있게 장단점을 색깔을 다르게 하셔가지고 강조를 해주셨다. 증장은 타사천왕과 사냥터가 겹치지 않아서 메리트가 있다. 단점은 세팅 비용이 상대적으로 조금 비싸다. 다문 장점, 템 세팅 비용이 가장 낮고 가장 폭넓은 원클 사냥터 보유. 단점, 사냥터 피로도 상대적으로 높음. 사냥 피로도 확실히 다문은 조금 힘들긴 해요. 하긴 재밌긴 하지만. 오문, 화구, 수미산 사천왕, 건병, 참병, 불사의 진시황. 요즘에는 타락한 도철 더 좋아하시지 않나? 일단 오문 5천에서 5,500, 레어 없고 격수 경험치 4에서 5억, 화구 2,500에서 3,000, 주작깃 11억에서 12억. 시세 비슷하군요. 손목 2억에서 2.5억. 진짜 비슷하다. 격수 경험치 6억. 참 그렇죠. 옛날에 지국과 광목분들이 각각 악사가인과 삼미호 태진에서 시간당 경험치를 7억 이상을 가볍게 찍으셨고 8억까지 찍으시는 분들도 계셨었어요. 설렁설렁 하셔도 7억 정도는 가볍게 찍으셨거든요. 증장은 제외고 지국과 광목분들 그랬는데 다문분들은 참 이제 좀 억울했었죠. 아니 우리는 경험치 7억 이상 깔려면 진짜 목숨 걸고 컨트롤 해야 되는데 1시간 동안 그래야 7억을 까는데 그렇게 1시간 동안 어금니 깍 깨물고 컨트롤 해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100명 중에 한두 명이었어요. 100명 중에 한두 명이었었는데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거죠. 7억 못 갑니다. 하고에서 7억 가기 힘들어요.
수미산 사천왕 6천에서 8천. 보통 이제 범자석판을 못 캐시는 분은 4개 5개, 잘 캐시는 분은 6개에서 8개, 그리고 세팅 하이엔드 진짜 끝판왕을 달리시는 분들은 시간당 10개에서 12개 캐십니다. 2에서 6억, 경험치 2에서 3억, 건병 참병 3,500에서 4,000, 레어 없고 격수 경험치 7에서 8억. 아, 이거 얘기 아까 제가 하다가 멈췄다. 화염구렁이에서 다문 유저분들께서 약간 상실감이 있었어요. 소외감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 지국이랑 광목분들은 시간당 설렁설렁 컨트롤해도 7억은 까는데 다문 유저분들은 아니 무슨 어금니 깍 깨물고 컨트롤해도 7억을 까기가 힘들었단 말입니다. 그랬는데 이제는 건병 참병이 나와가지고 약간 분위기가 바뀌었죠. 7억 8억 깔 수 있는 시대가 왔죠. 다문천왕도. 그리고 이 화염구렁이도 요즘엔 좀 분위기가 어떻게 됐냐면 이 화염구렁이의 장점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 경험치, 두 번째 레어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경험치가 필요하신 분들은 건병 창병을 가게 되었고, 그 다음에 레어템이 필요하신 분들은 왼쪽 아래에 있는 타락한 도철을 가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약간 좀 분위기가 바뀌었죠. 뭐 그대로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경험치와 레어템을 조율하겠다, 나는 밸런스를 갖춰서 사냥하겠다, 그런 분들 하고에 그대로 계시고요. 나는 레어템만 보겠다, 그런 분들은 타락한 도철 가시고, 왜냐면 타락한 도철이 원래 술사요원 3마리 조합이었는데 술사요원 3마리가 술사요원 1마리랑 거북이 2마리로 바뀌어가지고, 그리고 타락한 도철을 클릭하면 타락한 도철이 4마리씩 나오고 화구는 2마리씩 나오거든요. 큰 차이죠. 왜냐면 역시 주작깃의 차이가 크니까. 불사의 진시장도 말씀해 주셨네요. 여기도 이제 돈벌이 은근히 괜찮은데 문제가 뭐냐면 불타는 그 잿더미였던가 그게 은근히 잘 안 팔려가지고 도철 재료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주강캐 마지막을 장식하는 재료이기도 하죠. 돈벌이가 잘 될 때는 참 잘 되는데 은근히 안 팔리기도 하고 약간 좀 분위기를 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불사의 진시장에서 불사조가 불새 스킬을 사용하는데 이게 타저 스킬이고요. 그 다음에 그럴 때가 있어요. 슈뎀존이 있습니다. 슈뎀존이 있어요. 가로 방향으로 날라오면 슈뎀존, 그러니까 8헤타 데미지가 떠요. 가로 방향은 8헤타, 대각 방향 6헤타, 세로 방향은 4헤타. 그래서 세로 방향일 때 제일 쉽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대각 방향인데 가로 방향처럼 슈뎀 각으로 들어올 때가 있어요. 참 이제 절묘한 각도로 이제 들어와 보면 버리면 웬만하면 터집니다. 그거는 이제 감안하고 사냥하는 사냥터죠. 다음 사천왕 광목. 장점 상제 그리고 경험치가, 상제 경험치 사냥터가 매우 좋고 사냥이 편함. 핵공감. 광목이 참 이제 사냥하는 게 너무 편해요. 정말 편해요. 뭐 딱딱딱 딱딱딱 예약 시전이라는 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특히나 최근에 스마트 큐로 바뀐 다음에는 진짜 어렵다고 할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단점, 도시 서버 클릭 전쟁 매우 심함. 하긴 옛날에 참 어땠냐면 지국 유저분들도 삼미호 가시고 이제 다문 유저분들도 삼미호 가셨어요. 옛날에는 건병 참병 나오기 전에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도 이제 지국 유저분들도 잠깐 들리긴 하시죠. 건병 참병 진출 전에 잠깐 들리긴 하시죠. 그리고 다문천왕 유저분들이 옛날에 왜 삼미호 가셨었냐면 돈벌이 괜찮으니까, 역속성이지만 잘 잡으니까. 화염구렁이 진출하려면 4가지 준비물이 필요하거든요. 4가지 준비물이 없으면 차라리 화염구렁이보다 삼미호가 시간당 경험치, 수익 더 잘 나왔기 때문에 다문 유저분들도 삼미호 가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무슨 뭐 뭐 사천왕이랑 사천왕 분들은 싹 다 삼미호 가는 거 마냥 참 이제 심했었죠. 그래서 요즘은 좀 빠졌어요, 옛날보다는. 지국 유저분들은 뭐 악사가인보다 클리어 타임 한 2초밖에 차이 안 나니까 2초 딱 느려지면 삼미호 클리어 타임이거든요. 그리고 고담 세셋 정도만 해도 힘 4600 정도만 해도 소환 그런 거 던지는 거 아무것도 필요 없고 힘이전도 필요 없고 두 부대 18초 컷, 빠르면 한 17초 컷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삼미호를 많이 갔었죠. 요즘은 삼미호에 계속 계시다가 힘 한 5000 찍으시고 바로 건병 참병 가시고, 다문천왕은 아까 제가 네 가지가 준비되기 전에는 삼미호에 계셨었다고 했는데 그 네 가지가 뭐냐면 팔찌, 각반, 진법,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속성템들이죠. 팔찌, 각반, 진법, 그 다음에 바람정령. 당시에는 계단식 지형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하구에 타락한 조철 10등급이 섞여 나오고 하다 보니까 소환을 던진 다음에 빠르게 묶어주려면 바람정령이 필요했던 겁니다. 소환한 다음에 걸어가서 묶어줘야 되니까 또 이제 격수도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야 되고, 그래서 바람정령이 필요했다. 그래서 첫 번째 팔찌, 각반, 진법, 두 번째 바람정령, 세 번째 복명음. 이 복명음의 차이가 진짜 커요. 복명음. 네 번째 뭐 소환 하나, 대녀의 야수 혹은 각도철. 이런 식으로 이런 네 가지가 준비되기 전에는 삼미호 계셨었죠. 삼미호나 악사가인 5000에서 7000, 4000에서 6000, 레어는 없고 호선미랑 4000에서 5000. 평균 수익이니까 4000에서 5000. 이건 좀 높게 잡으신 것 같다. 보통 이제 3000 정도 나오거든요. 3000에서 4000, 3000에서 4000. 그리고 강목은 여기 이렇게 딱 세 가지밖에 없고 세 가지로 이제 유명한 게 맞습니다. 굳이 하나를 더 넣자면 사악한 이무기, 대관령의 사악한 이무기도 강목분들이 가시긴 해요. 가끔씩. 황제 요대 캐러, 황제 요대가 황제 갑옷보다 비싸거든요. 그래서 사악한 이무기도 내 속성인데 사악한 이무기 잡으러 대관령에 가시기도 합니다. 그거 말고는 이제 그나마 간다면 9시 방향의 연못거북, 9시 방향의 연못거북 정도로 갑니다. 그나마 다클 강목분들이 삼미호도 클릭 전쟁이 너무 심하고 태진도 너무 심하면 그 다음 선택지로 연못거북을 가버리시는 거죠. 그냥 뭐 이건 최근의 추세고, 총룡환생님 개목도 생각보다 아 맞다! 개목도 가시는데 개목에서 나오는 게 바투 요대예요. 근데 평균 수익이 레어를 제외한 수익이 완전 개차반 수준이라 가지고 한 2000에서 3000? 솔직히 3000도 안 돼요. 한 2000에서 2000 중반? 그 정도밖에 안 되고. 근데 경험치는 잘 깝니다. 경험치는 좋아요. 경험치는 괜찮습니다. 경험치는 한 7억 정도 까요. 경험치는 괜찮은데 잘 안 가시죠. 뭐 바투 허리띠였던가? 그게 레어템이. 4번 지국. 장점 전반적으로 사냥 편함. 단점 바람 속성 사냥터가 별로임. 그렇죠. 이게 제일 문제예요. 지국은 현재 사냥터 가인 대길 3000에서 3500, 바투 신발 3000만, 격수 경험치 7, 8억, 삼미호 삼미호 많이 가시죠. 평균 수익 4000에서 6000, 클릭 전쟁 유무 차이금 6000은 조금, 4000도 솔직히 좀 보통 이제 3000에서 한 3000에서 4000 아닌가요? 아니면 시세가 달라서 격수 경험치 6.5에서 7.5억, 오문 4000에서 5000, 4에서 4.5억, 건병 참병 3000에서 4000, 6에서 7억, 7, 8억 까시던데 아니신가요? 철기리님 2000에서 3000, 호리병 존버하면 떡상할 수도 있음. 철계리의 호리병이라고 그 캐템 있습니다. 캐템. 그 캐템의 요구 수량은 딱 한 개예요. 그랬다.
철괴리 인형 이런 식으로. 철괴리가 좋긴 하죠. 뭐 어떻게 보면 바투 신발, 바투 손목, 그러니까 지국부를 착용하시고 가시면 원로 허당이 바투 손목을 드랍하고, 그 다음에 악승 대길이 바투 신발을 드랍하고, 철괴리가 바투 반지를 드랍해서 레어템이 3개가 있죠. 와이키키님, 호선인형 같은 템 나오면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그랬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고, 지국 사냥터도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고, 그 다음에 각주를 달아주셨는데, 바람 속성 사냥터가 별로이기 때문에 첫 만렙 찍는 경우를 제외하고 보통 광목 다문 사냥터를 감. 그렇죠. 요즘에 지국 유저분들께서는 이제 무기 착용하기 전까지는 송호인에서 경험치, 상제 둘 다 챙기시다가 만렙 찍으면 이제 돈만 빠르게 벌기 위해서 근원을 캐시다가, 아니면 이제 보통은 현금의 유입도 조금 있으실 테니까 만렙 전에 무기가 나와요. 무기 착용하시고 악사가인 가셔가지고 뭐 소환도 필요 없어요. 소환도 필요 없고, 첫 번째 부대 방수컷 예약시전 딱딱딱, 두 번째 부대 칼퇴 직전까지 연속시전, 그런 식으로 사냥하셔가지고 악사가인에서 만렙 찍으시고 바로 이제 삼미호 넘어가십니다. 삼미호, 그러니까 다른 속성 사냥터죠. 삼미호에서 사냥하시다가 풀황제나 이제 400호 부투 혹은 황제투 마련하신 다음에 힘 한 4900 후반에서 5000 딱 찍으시고 바로 건병 참병 진출하시면 되거든요. 요즘은 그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각성도철과 복명음을 준비하신 다음에 보스몬 빼먹기 사냥, 수미산의 보스몹들이라든가 철괴리라든가 진출을 하시죠. 5번 개인적인 총평. 자본이 투입된 증장의 경우 상제, 레어, 경험치 모두 준수하기 좋다. 다문의 경우 상대적으로 저렴한 템 세팅에서도 상제, 레어, 경험치 모두 준수하기 좋다. 광목의 경우 상제, 경험치 모두 준수하다. 광목의 경우 상제, 경험치 모두 준수하다. 다만 다문과 광목에 비해 조금 밀린다. 사냥터 폭이 넓다기보다 자기 속성 사냥터가 구려서 타 속성 사냥터를 두루 돌아다닌다. 그리고 6번 원클 수룡 상제가 무슨 4000이 나오냐면 태클 거시는 분이 있는데 4000 나와요? 3000 후반에서 4000 초반 정도는 나옵니다. 윗방향 수룡이 아니고 아랫방향 수룡이에요. 윗방향은 구지모 신회장이 조합이 되고 아랫방향은 송호인이 조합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총평인가? 결론인 것 같네요. 아, 이거는 플러스 알파 내용이죠. 처음에 글에 거린을 위한 사냥터, 그러니까 사천왕 사냥터 정리, 거리인을 위한 사천왕 사냥터 정리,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첫 사천왕 추천을 해주셨네요. 그 내용인데, 지갑전사 유저라면 첫 사천왕으로 어떤 사천왕을 선택해도 좋습니다. 자신이 선호하는 사냥 스타일의 사천왕 선택하시면 됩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현재 메타에서 타 사냥터를 돌아다니는 지국천왕도 각흉수, 힘이전과 풀황제, 황호 등의 세팅을 갖춘 후에는 광목 다문 사냥터를 자신의 사냥터 인양 효율내며 사냥할 수 있습니다. 광목 다문에 꿀리지 않게 사냥 가능합니다. 사천왕을 이제 힘들게 힘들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뽑으시는 분이라던가 자본이 조금 적게 있으신 유저 분이시라면 첫 번째 순서는 다문, 두 번째 순서는 광목, 세 번째 순서는 지국, 네 번째 순서는 증장의 순서로 추천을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네요. 그래서 되게 글 괜찮지 않습니까? 바로 이제 좋아요, 좋아요.